네, 6페이지에 분배정의 파트고, 일단 1번에서 지금 보면 소유물에 대한 소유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노직이고, 그 다음에 1 같은 경우에는 요 자유는 자유를 위해서만 제한될 수 있다라는 롤스의 입장이죠. 자, 그러면 일단 노직은 그렇죠. 최소 국가로서의 제한적 역할만을 하는 국가만이 정당하다라고 했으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고, 자, 니은은 꼭 기억해야 될 게 이 노직이라는 사람은 과정, 소유 권리가 진행되어지는 그 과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공리주의와 같이 이 결과적 집합만을 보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해. 그래서 소유 권리론은 최종 상태적 원리라고 보지는 않는 거지. 다음 디귿 보면, 자, 일반적 사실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래서 경제학이나 심리학과 같은 일반적 지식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 천부적 재능에 대한 권리를 둘 다 인정하는데 그 권리를 응분의 몫으로서 보는 사람에 대해서는 롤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롤스는 이 천부적 재능에 대해서 계속 운이라는 측면을 강조하기 때문에 응당한 분배라고 보지는 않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롤스가 틀렸기 때문에 틀렸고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재산소유 민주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롤스의 제시문이었고, 자, 그러면 롤스에 따르면 누구나 다 재능이라든가 성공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이 있다면 출세할 수 있는 형식적이 아니라 실질적인 기회균등을 보장하자라고 했던 사람이니까 기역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왜 이게 틀린 말이냐면 롤스는 1원칙은 2원칙에 우선되고 그 다음에 이 2원칙은 효율성의 원칙보다 우선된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 그러면 정의의 원칙이라는 게 롤스한테서 효율성의 원칙에 따른다라고 하면 이건 틀린 말이야. 알겠죠? 오히려 정의의 원칙은 효율성보다 우선되는 원칙이기 때문에 니은도 틀렸고요. 자, 롤스는 사람마다 재능 간의 차이를 뭐하고자 했다? 보완하고자 했던 사람이야. 그래서 모두의 이익을 높이고자 하는 공동자산으로 봤다라고 했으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고요. 다음에 유리한 재능을 타고난 사람들만 기대치가 상승되는 것은 정의로운 게 아니죠. 모두 최소 수혜자의 기대치까지 향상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모두의 기대치가 향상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니까 니을도 맞는 말이고 정답은 3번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7페이지에 3번에 보면 또 롤스의 제시문인데, 자, 우리 롤스에 따르면 최소 수혜자를 위한 유리한 재능을 사용할 권리가 없다가 아니죠. 틀렸고요.
자, 이거 기억나죠? 생산적 자산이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생산수단에 대한 사적 소유권과 같다라고 했는데, 내가 놀스의 재산소유 민주주의에서는 이거를 기본적인 자유로서 보지는 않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이 권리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야. 그래서 권리를 인정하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틀렸고요. 자, 우리 이거 많이 했던 건데 자유는 자유 간에 충돌될 수 있고 더 큰 자유나 더 광범위한 자유를 위해서만 제한될 수 있죠. 그래서 상충될 수 있는 권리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소득과 재산이 뭐해라? 평등하게 분배해야 되니까 원래 자유는 평등하게 분배되는 거고 소득과 재산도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평등하게 분배하도록 해야 되는 거니까 니을은 맞는 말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이것도 좀 기억해야 되는데 정의의 1차적 주제는 권리랑 의무를 분배한다 또는 협동체로부터 생긴 이익을 분배한다 라는 놀스의 정의의 역할이죠. 자, 그러면 놀스에 따르면 그 천부적 재능의 분배로 인한 이익은 모두의 이익을 높여줘야 되니까 함께 나누어 가진다 맞는 말이고요. <clears throat> 재능을 절대로 소멸시키는 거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자, 놀스한테서 이 천부적 재능은 결국 최소 소유자를 포함한 모두의 이익을 높여줄 때만 이용 가능한 거니까 특정한 조건 하에 이용될 수 있는 거고, 다음에 얘들아, 모두에게 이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천부적 재능을 감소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유리한 재능을 개발하고, 알겠죠? 더욱더 향상시켜서 모두의 이익을 높여줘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감소시키는 게 불운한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5번. 취득과 양도의 원리 또는 최소고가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노직이고, 그 다음 밑에 거는 놀스 입장이죠. 그럼 노직은 재분배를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거는 비정형적 분배가 아니라 정형적 분배가 재분배를 발생시키게 되고, 그러한 것들은 소유 권리를 침해한다라고 봤던 사람이니까 틀렸고요. 자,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면 아니죠. 그리고 놀스 이거 기억하라고 했죠. 재능 자체는 개인의 권리고 우리가 공동의 자산으로 봐야 될 것은 재능 자체가 아니라 재능의 분포가 공동 자산으로 봐야 한다라고 했던 사람이야. 그래서 3번은 맞는 말이고요. 자, 타인의 가치를 향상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둘 다 천부적 자산을 소유할 응분의 자격에 대해서는 절대 놀스가 동의하지 않으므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교정적 정의를 봐야 되고요. 이 교정적 정의에서는 13페이지인데 자, 지금 보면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 두 명이 사실 베카리아인지 벤담인지 좀 애매하긴 하죠. 그런데 뭐 몰라도 상관없고요. 이건 베카리아고 을은 벤담입니다. 근데 이 문제는 꼭 베카리아 벤담을 모르더라도 어쨌든 둘 다 공리주의다라는 측면에서 문제를 풀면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당연히 둘 다 강도가 너무 과도하면 안 되죠. 그래서 둘 다 O가 돼야 하니까 이거는 B가 돼야 되고 니은은 당연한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디귿 둘 다 공리주의니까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위법행위를 통해 얻는 가치보다는 형벌의 해악이 더 커야 되잖아. 능가해야 된다도 둘 다 공통해야 되니까 이것도 B로 들어가야 돼서 틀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이거 기억나죠? 제가 수업 때 말씀드렸듯이 각 개별 위법행위에 맞춰져야 한다라는 거를 벤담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갑은 벤담이고요. 그 다음에 을은 칸트 입장이죠. 자, 그러면 제가 벤담은 형벌이 확실성과 근접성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크기 또는 강도를 높여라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기역은 벤담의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수단으로도 기능할 수 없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 공리주의야 당연히 예방을 위한 수단이고 칸트 입장에서도 사회적 이익이나 예방을 위한 수단은 아니지만 정의를 위한 수단으로서는 가능하다라고 했었으니까 둘 다 맞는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누구한테나 물어봐도 다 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봐도 되고, 자, 칸트 공범자 또한 적용될 수 있죠. 왜냐하면 칸트는 내적 사악성에 비례해야 돼서 살인자뿐만 아니라 명령자, 협력자까지 다 맞죠? 다 사형에 처해야 되니까 칸트 입장에서 틀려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종신노역형만으로도 충분한 정도의 엄격성이 있다라는 베카리아 입장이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동해보복이 이야기하는 칸트죠. 자, 베카리아는 이 인간의 도덕적 관념은 반복적 인상으로서 각인되고, 그래서 강도를 부정한 건 아니지만 강도보다는 지속성을 더 중요하게 바라봤던 사람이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고, 자, 칸트는 범죄자가 처벌을 의욕한 게 아니라 처벌받을 행위, 즉 범죄를 의욕했기 때문에 부과되는 거니까 니은 틀렸고요. 자, 칸트는 형벌 또한 정언명령이죠. 그러면 정언명령이니까 그 자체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정언명령이다. 그리고 이거 부정할 사람 아무도 없어. 맞죠? 개인이 처벌하는 게 아니잖아. 모든 사상가들이 국가가 처벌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니을에 대해서도 둘 다 맞는 말이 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에 보니까 네, 사회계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지속적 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베카리아의 입장이 되겠네요. 자, 그럼 베카리아 입장이고 형벌의 고통과 예방할 고통 중에서 이게 더 커라고 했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 자, 베카리아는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희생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았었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자, 공리주의니까 당연히 고통을 피하고자 하는 인간 동인을 적용한다, 맞는 말이고, 자, 형벌의 근본 목적이 처벌이라고 하면 안 되죠. 결국 공리주의자들은 예방을 근본적 목적으로 두는 사람이니까 틀렸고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국가의 권위와 시민의 의무와 관련해서 문제를 한번 볼 건데, 자, 20페이지고요. 자, 입법부가 이런 재산에 대한 권력을 다른 자에게 막 넘겨주면 신탁 위반으로 정당성을 상실하게 되고, 그래서 저항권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로크의 입장이죠. 자, 그럼 로크는 물론 집행부와 입법권 중에서는 입법권이 최고지만 여전히 변경, 폐지 가능한 권한은 인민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절대적 권력은 아니고요. 그다음에 요거 이야기했죠. 내가 로크는 정확하게 하면 사회계약은 만장일치지만 그 계약은 계약 당사자들의 만장일치다. 그래서 여전히 그 계약에 동의하지 않는 자연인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은 자연 상태에서 남게 되어진다. 맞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준법의 의무와 달리 완전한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명시적 동의이어야만 하니까 틀렸고요. 내가 로크에게서 저항권이란 개념은 절대로 사회계약 자체를 무효화해서 자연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입법부와 새로운 집행부를 선출하게 되는 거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이번에 보니까 자연 상태에서의 비참한 상태라고 했으니까 누구 입장이죠? 홉스죠. 자, 그 다음에 을은 좀 생소한 제시문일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홉스는 자연 상태에서도 인간과 인간 간의 전쟁이 발생한다고 보지만 루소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선한 본성으로 인해서 개인 간의 전쟁이라는 것은 나타날 수 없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이제 루소의 제시문이에요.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자, 그러면 본성적으로 자기 보존을 추구한다는 사회계약론 전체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예 B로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 공통의 도덕규범이 존재하지 않는다는데 홉스 입장에서 맞는 말이거든. 근데 루소 입장에서 얘들아 알고 있으면 좋은데 자연 상태는 최초의 인간이 그 태어나는 그 시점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인격 간의 관계도 형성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공통의 도덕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는 사람이야. 그래서 루소도 이거 동의합니다. 그리고 디귿은 마찬가지로 사회계약론 누구나 다 동의해야 되니까 요거 요거 맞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입법권으로만 미안. 입법권으로만 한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홉스는 당연히 군주의 권력이 입법권으로만 한정되지 않고요. 루소 입장에서도 주권자인 국민의 권리가 입법권으로만 한정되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이것도 공통으로 돼야 되니까 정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죠.
자, 3번은 서로에게 제기하는 비판인데 일단 갑 같은 경우에는 전쟁, 평화를 달성하는 게 불가능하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어떠한 수단이라도 사용해도 좋다. 맞죠? 그래서 이게 이제 홉스의 제시문이고, 그 다음에 얘들아 지금 봐봐. 사회계약을 통해 잃은 거는 자연적인 자유래. 무제한적인 권리래. 그런데 사회적인 자유 또는 소유권이라는 것이 나타난대. 그래서 이 제시문이 갑이 홉스고요. 을이 루소입니다. 그래서 루소도 홉스와처럼 자연적 자유를 잃지만 시민적 자유를 얻게 되고 또 무제한적인 권리를 제한하고 포기함으로써 그때부터 소유권이라는 게 만들어져. 그래서 그 다음에 얘는 신탁에 대한 이야기하고 있고 폐지 가능하다 했으니까 로크의 입장이죠. 자, 그러면 사회계약 직전의 상황인 거야. 그러면 홉스 입장에선 당연히 혼란스러운 상태 맞아. 근데 로크 입장에서도 당연히 혼란스러울 수 있는 거고요. 루소 입장에서 특히 그러니까 자연 상태와 달리 국가 이전에 사회 상태에서는 혼란했잖아. 그러니까 이건 루소도 동의하는 표현이라서 답이 될 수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2번은 허영심이라는 것 또한 인간의 본성이다까지만 일단 기억해봐. 요게 누구냐면 홉스야. 알겠죠? 근데 루소는 그 허영심을 인간의 본성으로 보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님을 간과한다라고 했으니까 답은 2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3번. 국가가 정상적으로 운영되더라도 입법권이 개인에게 있다라는 표현은 일단 로크가 아니죠. 입법권은 국민의, 인민의 대표인 입법부가 가지는 거고, 자연인은 합리적 방법으로 욕구를 추구하는 이성의 주체라도 사회계약론 누구나 다 동의할 수 있는 표현이라서 비판이 안 돼. 생명권은 모든 사람이 지니는 자연권이고 양도의 대상이 될 수 없음까지만 해버리면 홉스도 양도 대상이 안 되고 로크도 양도 대상이 안 되는데, 루소는 우리 형벌에도 이야기했듯이 생명권도 양도했었으니까 일단 5번도 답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에서 보면 공공의 힘으로 신체와 재산을 보호해주는 연합 형태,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복종, 이런 것들이 루소에서 해당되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를 이야기했으니까 홉스 입장이죠. 자, 그러면 법을 제정하는 권리는 구성원 전체에게 있다는 누구만 가능하죠? 루소만 가능하죠. 그래서 홉스는 군주한테 있으니까 틀린 말이고, 자, 그 다음 니은 주권자는 절대적 권력을 갖는다는 이거 강조했었어. 루소도 O, 홉스도 O다. 주권자의 차이는 있지만. 자, 그다음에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 국가를 수립한다는 그냥 사회계약론 전체니까 당연히 맞는 말이고, 계약 당사자들의 만장일치도 전체가 다 동의해야 되니까 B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국가와 시민 봤고요. 이제 시민불복종에 대한 문제를 볼 겁니다. 26페이지고요. 자, 26페이지에 1번에 보면 시민불복종은 정의의 원칙에 의해서 정당화된다라고 했고요. 그러면 놀스 입장이죠. 자, 그러면 정상적인 시민 불복종은 체제 안정에 기여하는 거니까 기역은 틀린 말이고요. 그다음에 니은은 개정하고자 하는 법으로만 한정된다 틀렸죠. 우리 왜 직접적 불복종도 있지만 간접적 불복종도 가능하다 했으니까 니은 틀렸고요. 자, 우리는 시민불복종을 통해서 정의의 원칙을 환기시키는 거야. 근데 정의의 원칙이 곧 바로 뭐죠? 협동체의 원칙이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시민생활을 규제하는 원칙이 바로 정의의 원칙이잖아. 그럼 정의관에 근거한 양심적 신념의 표현이다가 맞는 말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 직접적 불복종이랑 간접적 불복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놀스 입장이죠. 적절하지 않은 건데, 자, 놀스는 법에 대한 충실성의 한계 내에서 또는 경계에 있는 항의다 맞는 말이고요. 자, 평등한 개인들 간의 협동체제에서 시행된다 맞는 말이고요. 자, 우리 그만큼 부정의한 정도가 심각해야 되니까 3번도 맞는 말이고, 절대로 체제 변혁은 시민불복종이 목적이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답은 4번이죠. 그리고 적절하지 않은 거네. 아, 그러니까 아니다 했으니까 맞는 말이 미안. 맞는 말이고요. 미안. 맞는 말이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니까 정치적 행위가 아니라고 했는데 이게 틀렸습니다. 맞죠? 그래서 법을 위반하지만 정치적으로 정당화되어지는, 도덕적으로 정당화되어지는 정치적 행위라고 이야기를 해. 그래서 5번 틀렸고요. 자, 3번 문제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 이야기하냐면 요거 좀 중요하다 했죠? 맞죠? 이게 싱어에게서의 시민불복종의 불행한 결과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다음에 다수자의 정의감을 이야기했으니까 놀스 입장이야. 그러면 싱어도 최후의 수단이기 때문에 합법적 수단과 병행한다라는 말은 틀렸고요. 자, 당연히 개인의 원칙이 근거로 성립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니은 맞는 말이고, 모든 형태의 체제에서 성립되지 않죠, 놀스. 맞죠? 그래서 체제가 부정의한 사회면 성립될 수 없고, 어떠한 경우에도 불법적 수단의 사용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다 틀렸습니다. 왜냐면 애초에 시민불복종은 불법적 수단이에요. 근데 둘 다 정의라는 그 목적을 위해서 불법적 수단의 사용이 도덕적으로 뭐 되어지냐면 정당화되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정당화될 수 없다는 둘 다 안 되는 거라서 답은 니은 디귿, 네, 3번이 되겠죠. 자, 우리 시민불복종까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어디 봐야 되냐면 요거 32페이지에 이제 자연과 윤리인데 1번에 보면 얘들아 갑에서 보면 삶의 주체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레건이고요. 그 다음에 을 같은 경우에는 이익 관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네. 근데 권리는 안 갖는데. 그러면 싱어 입장이 아니거든. 사실 이게 누구냐면 코엔이야. 그래서 코엔이라는 사람은 동물은 이익 관심이나 쾌구는 있더라도 권리는 가질 수 없다. 권리란 건 오로지 인간에게만 한정된 특성한 권리다라고 해서 코엔이 대표적인 또 인간 중심주의 사상가거든. 그러면 레건에게서는 내재적 가치를 가진 존재는 삶의 주체인 거니까 당연히 삶의 주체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해야 되고요. 2번. 자, 존중받을 권리가 동등한 것은 아니다. 좀 애매하죠. 잠시 놔두고. 자, 개체가 권리를 소유하려면 도덕적 능력이 필요한 건 아니죠. 도덕적 무능력자들도 권리를 가질 수 있으니까 틀렸고, 당연히 차별하는 것은 정당하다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인간이 아닌 동물도 이익 관심을 가질 수는 있다. 레건도 동의할 수 있지만 코엔산도 동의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이고요. 그러면 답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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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쳐넘다. 도덕적 능력이 필요하다는 코엔은 인간 중심주의니까 당연히 도덕적 능력으로서의 이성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이거 맞는 말이고요. 자, 이거 알고 있으면 좋아. 답은 2번인데, 자, 레건은요, 인간과 삶의 주체의 존중받을 권리는 동등하다라고 보는 사람이야. 이거 올해 소환에 나와 있거든. 그래서 동등하다라고 보는 사람이니까 아니다가 틀렸어. 자, 2번에 보면 인간에 대한 의무 외에는 없다. 그래서 갑은 칸트 입장이고, 또 을은 삶의 주체로서 이야기하고 있는 레건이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레오폴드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동물의 내재적 가치를 무시하는 모든 행위는 부당하다라고 했는데, 레건은 당연히 칸트한테 동의 비판할 수 있잖아. 그 다음 니은 보자. 이성적 인간이 도덕 공동체의 평등한 구성원입니다라고 했는데, 레오폴드는 도덕 공동체라는 게 결국 무생물을 포함한 생태계 전체고 거기서 인간은 평등한 구성원으로서 봅니다. 자, 그런데 칸트 입장에서도 이 도덕 공동체는 결국 뭐다? 얘한테 애초에 도덕 공동체는 인간 공동체인 거야. 그러면 인간 공동체 안에서 인간은 누구나 다 평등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더 동의하냐면 칸트도 동의하는 표현이야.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거야. 그다음에 인간이 인간 외의 존재를 자원으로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우리 OX 했던 거죠. 칸트 당연하고요. 레오폴드도 대지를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했으니까 사용할 수 있다에 대해서 레오폴드도 동의하니까 디귿은 답이 아니죠. 도덕적 가치를 지니는 인간 외의 존재가 있음을 간과한다는 레건과 레오폴드 같은 탈인간 중심주의자들이 칸트에게 할 수 있는 충분한 비판이 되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에서 또 삶의 주체가 나왔으니까 레건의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을은 칸트, 그 다음에 병은 싱어 입장이죠. 자, 동물에 대한 도덕적 존중은 의무에 따르는 행위이므로 옳다라고 했는데, 일단 의무에 따른 행위다라는 게 의무론이잖아. 근데 레건은 당연히 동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칸트는 동물에 대한 존중이 없잖아. 그러니까 틀렸고, 싱어도 그게 의무니까라고 하면 틀린 말이야. 그래서 오로지 레건만이 가능한 표현이니까 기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모든 동물 실험이 무조건 정당화될 수 없는 것까지만 가로채워버리면 그게 레건이야. 알겠죠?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칸트도 가능하지만 싱어도 동물 실험 가능하잖아. 그래서 이건 니은 답이 안 되겠죠. 자, 고려의 근거는 어떤 존재가 쾌고 감수를 가져서다라고 했는데, 일단 싱어는 당연히 동의할 겁니다. 맞죠? 동의할 수 있고요. 근데 자, 근거는 어떤 조건의 쾌고 감수냐. 그 다음 니을 볼게. 도덕적 행위자는 모든 동물에 대한 도덕적 의무라고 했는데 레건도 안 되고요. 싱어도 안 됩니다. 싱어도 모든이 아니라 쾌고를 가진 동물이야. 그래서 애초에 칸트도 안 되잖아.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죠. 1번입니다. 자, 4번에 보면 어떠한 생명체도 우월하지 않다. 생명 중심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갑은 테일러 입장이야. 자, 을은 레건이고 그 다음 병은 칸트죠. 자, 그 다음에 생태계와 관련된 의무는 모든 생명체에 대한 의무로 환원된다. 오로지 누구만 가능해? 테일러만 가능하죠. 레건은 식물에 대한 의무도 없고 칸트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테일러만 가능한 표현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에 보면 생명체의 선을 증진하고자 하는 결과, 이거 기억나죠? 내가 테일러가 아무리 결과가 좋다고 해서 다 자연존중 태도 아니라고 이야기했어. 생명체의 선을 증진하고자 하는 의도 자체가 목적이 돼 있어야만 해. 자, 모든 생명체에 대한 의무가 인간에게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레건도 동의하고 칸트도 동의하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디귿 맞는 말이고요. 동물을 학대하지 않은 의무는 주관적 감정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이거 내가 수업 때 설명했었어. 그래서 테일러, 레건, 칸트 다 동의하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사람은 제가 수업 때 레오폴드 한번 말씀드렸을 거야. 그래서 니을은 답이 비롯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라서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자연과 윤리를 했고요. 다음 마지막에 이제 평화 윤리 파트 같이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무정부적 질서라는 표현을 이야기하는 현실주의자고, 그 다음에 참된 정치는 도덕에 충실하지 않고서는, 맞죠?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다. 이성에 의해 제시된 자연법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래서 이거 칸트 입장이거든. 좀 생소하지만. 현실주의랑 칸트고, 현실주의도 세력균형을 통해서 평화를 달성할 수 있으니까 기역 맞는 말이고, 추방할 권리를 가집니다. 맞죠? 그래서 칸트가 이방인에 대한 선택권은 그들이 평화적으로 행동할 때라는 단서가 붙었으니까 니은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권을 보장하는 법치국가에서 실현될 수 있는 공화정에서, 그 다음에 평화 상태에서도 폭력의 가능이 항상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 현실주의는 여전히 현실주의에서는 가능 존재합니다. 근데 칸트 입장에서 얘들아, 영구적 평화 상태에서 더 이상 폭력은 존재하지 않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2번에서는 지금 소유 권리에 대한 노직의 입장이고, 그 다음에 질서정연한 사회에 이야기하는 놀스 입장이고, 밑에 거는 싱어 입장이죠. 자, 그러면 기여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 세 명 다 동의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은 틀렸고요. 자, B에서 부의 평준화는 놀스도 안 되고 싱어도 부의 평준화를 추구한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둘 다 XX입니다. 자, 놀스는 천연자원이 부족하더라도 질서정연한 사회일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맞는 말이고, 그러니까 싱어가 효율성을 강조하면서 부자 나라의 빈민보다는 가난한 나라의 빈민을 우선할 수 있다고. 그게 더 효율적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싱어 입장에서 맞는 말이라서 정답은 3번이죠. 자, 3번의 제시문에서는 이거 사치품을 살 여유가 있는 누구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싱어 입장에서 해외 원조를 이야기하는 건데, 싱어는 원조를 통해 극단적 빈곤을 방지해야 하니까 기역 틀렸고, 자, 이익평등 통해 원조의 의무를 실천해야 할 필요가 당연히 있죠. 자, 내가 싱어가 때로는 자국민을 먼저 돕는 것도 효율적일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나머지 조건이 다 같다면 이런 식의 조건이 붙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우리나라가 되게 경제적으로 힘든 나라라면 자국을 더 우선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전혀 효율적이지 않다는 틀린 말이고요. 자, 비용이 많아야지만 해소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싱어는 작은 비용으로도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니을은 맞는 말이라서 정답은 니은 니을, 네, 3번이 되겠네요. 자, 4번은 요거 기억나죠? 국제법, 국제정치에서 법의 지배는 세력 균형에 의해서만 지속될 수 있다라는 현실주의자들의 입장이 되겠죠. 자, 을은 영구평화론자인 칸트 입장이야. 자, 그러면 현실주의랑 칸트 입장인데, 자국의 권력을 위한 투쟁 상태 맞는 말이고, 칸트는 내가 아무리 영구평화가 이성의 명령이라도 국가 간의 제약 또는 계약 없이 실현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평화연맹이 필요하다라고 했던 사람이니까 니은은 맞는 말이야.
자, 디귿에 보면 세계국민법이라는 건데 이 세계국민법이 세계시민법이랑 똑같은 말이거든. 근데 세계시민법은 타국민이 자국의 구성원이 될 권리를 보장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영구적이지도 않고 일시적인 방문권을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예, 자국의 구성원이 될 권리를 보장하진 않아요. 그래서 디귿은 보장한다 틀린 말이고, 자, 세력 균형을 통해서는 진정한 평화를 실현될 수 없다 했는데 현실주의도 당연히 진정한 평화를 실현할 수는 없습니다. 오고요. 근데 칸트 입장에서도 칸트가 평화주의자니까 세력 균형으로 평화 실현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 답은 그대로 5번이 되겠죠. 자, 5번은 네, 놀스의 해외 원조론이죠. 그러면 인권을 보장하는 모든 체제는 원조의 목표로서 설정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놔둬보고 그다음에 디귿 보면, 니은 보면 차등의 원칙이 아닌 정의의 원칙은 성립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롤스도 애초에 이 원칙 자체가 원조의 근거는 아니거든. 그래서 기회균등도 해당이 안 돼. 그래서 성립될 수 있다. 틀렸고요. 자, 불리한 여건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회의 국민들을 도와야 될 의무 맞는 말이고, 스스로 미래 경로를 정할 수 있을 때까지 원조를 해야 한다 보는 사람이라서 니을 틀렸거든요. 그래서 답은 2번이죠. 그럼 인권을 보장하는 모든 체제가 자유적 만민과 적정 수준 만민사회고 둘 다 묶어서 질서 정연한 사회니까 당연히 설정되어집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